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실기 한방 합격, 예, 임정빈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어, 이천이십일 년, 자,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 있죠? 이천이십일 년 KEC 어, 규정을 반영한, 개정을 반영한 어, 그 우리 기능사 실기 내용들을 조금 정리를 해드리려고, 예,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부로 예, 공개 도면이, 도면이 제공이 됐고요. 이거, 이거는 이제 산업인력공단 큐넷 홈페이지 가시면은, 어, 다 이런 안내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기능사 실기 관련되어 있는 공개 도면이 오월 삼십일일부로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있는 도면, 어, 이거, 어, 아예 필요 없는 겁니까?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는데 그 도면 당연히 필요하죠. 예, 기존에 있는 도면 외에 어, 공개 도면이라고 해서 이제는 기존 도면이 너무 이제 난잡하고, 어, 그리고 기능사 실기에, 어, 좀 취합하지 않는다라는 부분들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돼서, 어, 굉장히 좀 난해하고 복잡한 건 아예 배제해버리고 시간 내에 쉽게 할 수 있는 형태의 도면으로 조금 일률적이고 일괄적인 형태로 바뀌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 기존에 저희가, 어, 기능사 실기 때 작업했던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이 그대로 그냥 반영이 돼 있어요. 뭐 도면이 바뀌었다고 해서 그 결선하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게 바뀐 게 아니라 다 똑같고요. 단지 어느 부분은 좀 상당히 쉬워진 부-, 부분들이 있고 어느 부분은 조금 복잡하게 좀 꽈놓은 형태가 추가가 됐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예전에는 기복이 어떤 날은 어렵고, 그러니까 어떤 시험 때는 어렵고 어떤 시험 때는 쉽고 이런 기복이 있다라고 하면 지금은 그냥 이렇게 평준화돼서 이렇게 나가고요. 그리고, 어, 이번 올 일 회 시험서부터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어, 이천이십일 년 시험서부터는 매일마다 시험 보는 매일마다 문제지가 바뀌어요. 그러니까 하루는 fluteless 나왔어. 그러면 하루는 컨베이어 벨트 나와. 하나는, 어, 우리 전동기, 예, 기동 방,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관련되어 있는 시퀀스 회로가 나와. 이런 식으로, 어, 시험지가 바뀌었는데 그 유형이 크게 두 종류예요. 어, fluteless하고 전동기 컨베이어 벨트 운전, 이렇게 두 가지 형태가 일반적으로 출제가 됐고 그 두 가지가 교본돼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돼서 나왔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어, 그날 본인이, 어, 받을 시험지가 뭔지는 그 누구도 모르겠죠. 어떤 유형인지도 몰라요. 그래서, 어, 예전처럼, 어, 무슨 그 혹 이런 거 있죠. 어, 어디 뭐 기출도면 나왔습니까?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옛날에 이제, 어, 그런 부분들을 가지고서 이제 학원가, 학원가에서 또 수강생 모집하려고, 어, 기출문제 같은 거, 예, 근데 실질적으로 기출문제가 유출된 건 아니고 기출문제 관련돼 있는 기자재가 예, 유출이 돼가지고 그 기자재 목록으로 이제 기출 문제를 이제 추론하는 형태. 그래서 거의 구십오 퍼센트 맞아요, 그게. 예, 그런 형태로, 어, 각 학원마다 이렇게 서로, 어, 정보를 교류했던 그런 시대가 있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 그게 다, 그게 이제 무용지물이 됐어요. 다 소용이 없고요. 예, 재료 목록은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재료는, 재료는 뭐가 되든 다 똑같고, 예, 거기에서 응용할 수 있는 형태로 변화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전처럼, 어, 기존의 시험 문제가 뭔지를 알고 시험을 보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지금은 시험 문제를 모르는 상태에서, 예, 늘 바뀌니까, 예, 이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형태로 바뀌었다라는 걸 좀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서도 종종 저한테 그런 분들, 어, 톡으로, 카톡으로 보내주시는 분들 계세요. 어, 이번에 나오는 기출문제 혹시 정보 아십니까? 뭐 이런 식으로 저한테 오는데 그런 거 이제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카톡이 오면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해줘요. 어, 산업인력공단에서 올해서부터, 어, 이런 문제 같은 거 유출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어, 위험하고, 예, 그리고 그거는 좀 공정하지 않잖아요. 학원가에 있는 사람들만 제공받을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래서 그 학원가라든가 아니면 또 이제 우리 공고 이런 데 선생님들이 그런 그 기자재 목록을 아니까 그걸 가지고서 이제 도면을 유추해 가지고서 만들어냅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불합리한 부분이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아예 원천적으로 봉쇄되게끔 개정이 됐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어, 누가 더 집에서 아니면 누가 더 학원에서 열심히, 어, 본인 시간 투자해서, 어, 회로를 정확하게 이해하면서 결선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으로 포커스가 좀 많이 맞춰졌다. 기존에는, 어, 시험 도면 이거 나와 그러면 그때만 막 죽어라고 연습해가지고서, 어, 그 고시기만 붙고 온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 좀 꾸준히 열심히 하셔야 된다. 자, 그러한 부분들을 가지고서 좀 얘기를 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변동된 사항이 무엇이 있는지 저희가 이제 좀 얘기를 드릴 텐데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언제? 오월 삼십일일자 기준으로 개정이 됐습니다. 근데 솔직히 개정이라기보다는, 어, 기존에 있는 문제들이, 어, 워낙에 중구난방으로, 그러니까 예전에 있던 문제들이 짜집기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형태로 됐다라고 하면 지금은 표준화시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표준화되어 있는, 예, 공개 문제, 예, 요거를 가지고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거고, 이러한 공개 문제는 저희 홈페이지에, 예, 제 자료실에 가면은 제가 쭉 올려놓을 거예요. 쭉 다 올려져 있으니까 거기 있는 것들을 하나씩 도면을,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만든 도면이 아니라 산업인력공단에서 이거 시험 봐. 이거 시험 보는 거니까 니네 이거 연습해. 이거예요. 굉장히, 어, 이상적인 형태로 바뀐 거예요. 왜냐면 기능사한테는 그게 필요한 거예요. 기능사한테, 어, 모르는 도면을 줘놓고 네가 해라, 이게 아니라 기능사는 이런 도면이 있어. 이 도면은 너 연-, 연습해 가지고서, 어, 시간 내에 완성하고 동작되게 만들면 돼. 바로 그게 기능사한테 요구하는 건데, 그러한 부분들을, 어, 이번에 이제 공개 문제를 통해서, 어, 이제 시험이 진행이 된다. 이거를 좀 기억을 하시고요. 그러면 공개 문제가 어떻게 돼 있는가? 자, 요 부분서부터 저희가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어, 저랑 같이 그 도면을 가지고서 어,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자, 여기 보시죠. 자, 요게 이제 일, 우리 어, 산업인력공단의 홈페이지에 올라가 있는 예, 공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공개 문제는 어, 제가 뭐 만드는 게 아니라 산업인력공단에서 저희, 저희들한테, 그러니까 어, 우리 시험을 보는 수강생분들한테 어, 요 문제가 나오니까 요거, 요거 연습하세요라고 하는 시험 문제지를 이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거랑 같아요. 어, 이 기능사 중에서도 어, 요리 관련돼 있는 양식이라든가 한식 기능사들이 있어요. 어, 그, 그쪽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이미 시험 보는 목록이 다 있어. 다 쫙 있어요. 예, 그게 메뉴가 한 스물다섯 가지야. 그 중에서 어, 사람마다 호명하면서 너 이 사람은 뭐 하세요? 이 사람은 뭐 하세요? 이 사람은 뭐 하세요? 이런 식으로 시험을 봐요. 근데 기능사 실기는 그렇게 하면 너무나 어, 시험장이 너무나 어, 운영하기가 힘들다라고 해서 어, 매일마다 바뀌어요. 매일마다. 어, 요리의 메뉴가 매일마다 그 한 사람마다 바뀌듯이 우리는 매일마다 어, 만약에 내가 월요일날 시험을 봐면 월요일날은 어떤 도면 나와, 수요일날은 어떤 도면 나와, 화요일날은 어떤 도면 나와, 이런 식으로 요일마다 도면이 바뀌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도면이 걸릴지는 어, 그거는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어, 하나의 도면을 가지고서 시험 기간 내에 다 봤다라고 하면 그러면 첫날 본 사람이 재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맨날 뭐라 그래? 마지막 날 보는 게 좋아요. 막 그 다음 날 보는 게 좋아요. 왜? 도면이 나오니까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미 그 전에 도면은 다 돌아요. 그 전에 이미 어, 학원가에서는 어, 시험이 뭐가 나온다라는 도면이 다 돌기 때문에 에, 이게 이제 공정성 면에서는 굉장히 좋지 않은 부분이 됐었는데 어, 올해서부터는 산업인력공단에서 그러한 어, 전형적인 어, 제도를 다 폐지하고 어, 새로운 좀 다른 형태로 어, 이제 공개 문제를 줘버리고 어, 기능직에 맞는 진짜 어, 이 사람이 실습을 제대로 해가지고 회로를 제대로 이해해가지고서 예, 이러한 어, 손, 몸으로 익히는 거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어, 뭐 할 수 있다? 어, 수행할 수 있다. 이거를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첫 번째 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 보시면 어, 처음에는 이제 산, 그 국가기술자격 실기 문제라고 해서 예, 뭐 종목 이름하고 그다음에 과제명이 있는데 요 과제명은 당연히 우리가 이제 실, 실습하는 예, 그러한 부분들에 대한 과제명이 될 것이고요. 예전에는 이런 개, 과제명도 뭐 컨베이어 벨트라든가 아니면은 플루트레스라든가 이런 이름을 갖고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 그 뭐 급배수 뭐 어, 펌프 장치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이름이 다 사라지고 그냥 통, 통과해 가지고서 전기설비 배선 및 배관 공사 작업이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오고요. 시간은 어, 네 시간 삼십 분. 예, 그래서 시간은 저희가 이제 어, 많이 줄 때는 다섯 시간 정도 잡는데 보통 네 시간 삼십 분으로 잡는다. 그래서 도면이 이제는 어, 기존하고 다르게 일괄적으로 시간 내에 할 수 있는 평이한 도면. 예전에는 복잡한 도면은 다섯 시간, 뭐 쉬운 도면은 어, 네 시간, 네 시간 삼십 분 뭐 이런 식으로 줬다라고 하면 지금은 어, 그 수준을 평이하게 만들었기 때문에 표준화 시켰다라고 보시면 돼요. 스탠다드로. 그래서 네 시간 삼십 분을 딱 고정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요구사항이 있습니다. 지급된 재료와 시험장 시설에 의하여 제한시간 내 주어진 과제를 안전하게 위하여 뭐 이렇게 하게끔 돼 있고, 이런 걸 한 번 정도 읽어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들어가는 전압이 보다 삼상, 여기 보시면 어, 삼상 삼선식 어, 이백이십 볼트입니다. 저희가 들어가는 게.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수험자 유의사항이 나와요. 예, 수험자 유의사항 같은 경우에는 어, 수험자 유의, 유의사항은 어, 뭐가 되든 간에 안전에 준하여 마지막까지 예, 완벽하게 만들어야 된다라는 게 일 순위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처음에 받았을 때 재료의 이상 유무를 확인하라고 해요. 그러면 처음에 재료 목록하고 예, 기자재들을 이렇게 줍니다. 거기에서 이제 테스트용 기자재는 들어가 있지 않고, 그러면 거기서 전선, 그리고 새들, 그리고 컨트롤 박스, 어, 그 외에 이제 어, 안에 들어가는 소켓류 이런 것들, 푸시 버튼, 뭐 램프 이런 것들을 다 확인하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시작 전에 한 십오 분 정도에서 삼십 분 정도 확인하게 되어 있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좀 아셔야 될 거, 자, 이겁니다. 제어판을 포함한 작업, 제어판을 포함한 작업판에서 제어판 치수는 미리이고 치수 허용 오차, 예, 전선과 박스 전원은 뭐다? 예, 허용 오차가 자, 삼십 밀리미터, 제어판 내부는 오 밀리미터입니다. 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배관 작업을 했을 때 이 배관 작업에 배관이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배관이 이렇게 가. 배관이 이렇게 갈 때 요 배관에 대한 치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치수에서 요게 몇 밀리? 어, 삼십 밀리미터. 그러면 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상 예, 오차가 벌, 벌어지면 안 돼. 이런 뜻이에요. 이해가 됩니까? 우리가 어, 이렇게 어, 판넬에다가 뭐를 그 밑그림을 그릴 때 그 밑그림이 만약에 오차 범위가 삼 센티미터 이상이 바, 벌어지게 밑그림을 그리면 안 돼. 이런 뜻입니다. 삼 센티미터면 엄청 큰 거예요, 생각보다. 예, 그리고 제어판. 요게 제어판이죠. 요 컨트롤 박스 안에서는 오 밀리미터. 즉 컨트롤 박스 안에서는 어, 기기의 배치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위아래로 맞춰야 되거든요. 위아래 어, 몇 센치, 몇 센치, 몇 센치 기기가 들어가야 돼. 이런, 이게 오 센티미터가, 아, 오 밀리미터가 넘어가면 안 돼. 오 밀리미터. 그렇죠? 오 밀리미터가 넘어가지 않고 얘는 삼 센티미터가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라고 하는 규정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도면입니다. 자, 두 번째 도면은 어, 기구 및 컨트롤 박스와 전, 전선과 케이블에 접속되는 부분에서 가까운 곳에 삼십 밀리미터 이하의 새들을 박아야 된다라고 되어 있죠. 자, 요게 뭐냐면, 자, 요겁니다. 삼십 밀리미터 이하의 새들을 설치한다 라고 되어 있죠. 요 삼십 밀리미터라는 건 삼십 센티미터예요.
자, 우리가 컨트롤 박스가 있어요. 컨트롤 박스, 전원을 넣거나 불이 들어오는 박스들 있잖아요. 그 박스들은 자, 여기로부터 요, 여기 새들이 들어가는데 요 새들이 몇 센치다? 삼십 센티미터 잡는다라고 돼 있어요. 근데 저희가 수업 나갈 때는 일반적으로 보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잡으라 그래요. 십오 센티미터. 규정은 삼십 센티미터 이하야. 그럼 삼십 센티미터 이하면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잡아가지고서 이 컨트롤 박스에다 이렇게, 예, 새들을 부착해라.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당연히 제어판도 똑같습니다. 제어판도 똑같이 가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제일 헷갈리는 게 뭐냐면 단자대야. 단자대, 티비. 자, 단자대는, 자, 단자대, 요렇게 단자대가 있으면 요 단자대는, 어, 요 관끝 있죠. 요 관끝으로부터 여기까지가 원래 몇 센치다? 삼십 센티미터 이내, 예, 새들을 주어지게, 새들을, 어, 부착하게 돼 있는데 이 삼십 센티미터를 잡으면 너무 길어. 그래서 저희는 요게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잡으라 그래요. 삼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이격을 줘서 새들을, 어, 부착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냐면 굴곡부가 없는 배선에서 기구와 기구 끝단 사이, 자, 기구와 기구 끝단 사이 치수가 사십 밀리미터 미만이면, 자, 만약에, 자, 여기하고 여기에, 여기에 대한 거리가 여기에 사십, 사십 센티미터 미만이야. 사십 센티미터 미만. 사십 센티미터 미만이면 중간에 새들 하나만 바, 박아도 돼. 이런 뜻입니다. 두 개가 연결됐을 때 우리는 워낙에 그, 어, 판넬이, 어, 작습니다. 천팔백, 천팔백 밖에는 안 돼요. 예, 맥시멈이. 그러니까, 어, 일 미터 팔십, 일 미터 팔십, 어, 위로 일 미터 팔십, 좌우로 일 미터 팔십이라고, 좌로 일 미터 팔십, 뭐 이런 식으로 보시면 돼요. 어, 가로 일 미터 팔십, 세로 일 미터 팔십. 그러다 보니까, 어, 이런 경우가 생겨요. 좀 작다 보니까. 현장에서는 안 생기는 이런 일들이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해주시면 된다. 그 다음 나머지는 한 번씩 다 읽어보시면 돼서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이 없고요.